이 이야기는 대학병원 혹은 일반적인 병원 진료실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당신의 담당 의사 선생님도 이 내용을 알고는 있지만 1분 30초의 진료 시간 동안 절대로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없는 혈관 건강이 숨겨진 진실입니다. 혹시 지금 숨쉬는 매 순간이 고통스럽진 않으신가요? 머리가 맑지 않고 오후만 되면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가라앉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이 이걸 그저 노화라고 치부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당신의 뇌로 가는 핵심 혈관이 마치 오래된 아파트의 녹슨 수도관처럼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막혀가고 있다는 몸의 비명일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만약 이 경고를 무시하고 지금처럼 기름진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당신은 5년 이내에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쓰러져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제 30년 임상 경험이 주는 차가운 경고입니다. 안녕하세요. 신경과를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정동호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수십 년간 쌓인 임상 지식을 단 몇 분의 영상으로 응축해 단 한 분의 소중한 생명이라도 마비와 고통으로부터 지켜내고 싶다는 간절한 진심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혈관을 막는 치명적인 기름때의 정체와 이를 근본적으로 녹여낼 수 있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뇌경색의 공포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활력 넘치는 100세 인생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서울이신가요? 제주이신가요? 혹은 해외에서 시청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가장 깊고 신뢰도 높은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뇌혈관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소름 끼치는 진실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전 내내 몽롱하고 손가락 끝이 시큰거리거나 이유 없이 어깨가 짓눌리듯 무거운 경험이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많은 분이 나는 아직 젊어, 건강검진 결과는 괜찮았어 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뇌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잔인한 도둑과 같습니다. 우리 뇌는 단 1초도 산소와 영양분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마치 화력발전소와 같습니다. 그런데 혈관이 막히면 단 4분 만에 뇌세포가 질식하며 죽기 시작합니다. 뇌세포는 재생되지 않으니 4분마다 당신의 삶의 일부가 영원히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왜 막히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혈관 속에 쌓이는 콜레스테롤 기름때와 끈적한 피떡의 합작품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혈관벽이 마치 오랫동안 방치된 주방의 배수구처럼 기름지고 튀긴 음식의 잔해 LDL 콜레스테롤로 점점 좁아지는 겁니다. 거기에 피까지 끈적해져 작은 찌꺼기 혈전, 피떡이 생기면 좁아진 길목을 완전히 틀어막아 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뇌경색입니다. 공식 통계로 보면 우리나라에서 매년 10만 명 이상이 뇌졸중으로 입원하고 그중 절반이 뇌경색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살아남아도 절반 가까이는 스스로 밥을 먹거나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든 심각한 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당신이 이 무서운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 제가 30년간 임상에서 확인한 뇌경색 예방 3가지 가루를 소개하기 전에 한 환자분의 처절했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 58세 김영수 씨가 있었습니다. 김 씨는 지방의 한 중소기업에서 영업부장으로 일했습니다. 매일 저녁 거래처 사람들과 소주를 곁들인 삼겹살과 막걸리를 드셨죠. 밤 10시가 넘어 집에 돌아와서는 피로를 핑계로 침대에 누워 늦은 시간까지 스마트폰을 보며 잠들곤 했습니다. 그의 몸에서는 이미 수년 전부터 비상벨이 울리고 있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혈압은 150에 95를, 나쁜 콜레스테롤은 180을 찍었지만 그는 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잘못된 고집으로 버텼습니다. 어차피 나이 들면 다 그래라는 자기 합리화가 그를 절벽 끝으로 몰아갔습니다. 운명의 그날 아침 그는 새벽 5시에 잠에서 깼습니다. 소변이 마려워 일어나려는데 몸이 마치 누가 콘크리트를 부어놓은 것처럼 무겁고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른팔에 힘을 줘 보려 했지만 축 늘어진 젖은 수건처럼 툭 떨어졌습니다. 입을 열어 아내를 불러야 하는데 어 하는 소리만 새어나왔을 뿐 혀가 돌덩이처럼 굳어버렸습니다. 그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심장이 쇠망치로 머리를 두드리듯 쿵쾅거리고 식은땀이 온몸을 적셨습니다. 공포에 질린 아내가 그의 늘어진 오른팔을 붙잡고 여보, 왜 이래라고 소리치는 목소리가 그의 귀에 웅웅 울렸습니다. 응급실로 실려와 MRI를 찍었을 때 그의 왼쪽 뇌혈관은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다행히 골든타임 4.5시간 안에 도착하여 혈전 용해제를 투여했지만 이미 오른쪽 팔다리의 마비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진 후 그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처절하게 울었습니다. 그의 입은 오른쪽으로 약간 비뚤어져 있었고 말은 여전히 어눌했습니다. 내가 왜 그때 약을 안 먹었을까? 왜 그때 채소를 먹으라는 아내 말을 무시했을까 하는 후회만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재활치료를 받는 6개월은 지옥 같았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 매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인가 하는 절망감이 가득했습니다. 아내가 숟가락으로 떠먹여주는 밥을 억지로 삼킬 때마다 그는 자신이 가족에게 짊어지게 한 고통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저는 그에게 고통의 원인을 설명하며 지금부터라도 혈관을 청소해야 재발을 막고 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에게 처방된 것은 약물뿐만 아니라 오늘 제가 소개할 세 가지 가루를 포함한 철저한 식단 개입이었습니다. 처음 3개월 그는 따뜻한 물에 탄 세 가지 가루의 독특한 향을 맡으며 억지로 마셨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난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혈압은 125에 80으로 나쁜 콜레스테롤은 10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비되었던 오른팔에 힘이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혼자서 지팡이를 짚고 병원 복도를 걸을 수 있게 되었고 자신의 입으로 분명하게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퇴원 후에도 매일 아침 세 가지 가루를 챙겨 먹으며 이 가루는 제게 두 번째 생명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당신의 사연이 다른 이들에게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김영수 씨의 고통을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왜냐고요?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신경과 전문의로 한창 바쁘게 일하던 40대 후반이었습니다. 밤샘 수술과 밀려드는 환자 때문에 하루 수면 시간은 4시간이 채 되지 않았죠. 스트레스성 폭식으로 체중이 90kg을 넘어섰고 뒷목이 항상 뻣뻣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당직실 침대에서 일어나는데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돌고 눈앞이 새카맣게 변하는 아찔한 경험을 했습니다. 혈압을 재보니 160에 100. 의사였지만 제 몸의 혈관은 이미 시한폭탄을 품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환자들에게 하던 충고를 저 자신에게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생활 습관을 뜯어고쳤고 오늘 당신께 알려드릴 세 가지 핵심 가루를 매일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1년 후 저는 활력 넘치는 60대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가루의 힘을 의학적 지식뿐 아니라 제 몸의 변화로 확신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가루는 바로 찐 생강 가루입니다. 생강은 맵고 알싸한 맛 때문에 그저 요리용 향신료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생강을 쪄서 말리는 순간 그 안에 있던 진저롤 성분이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물질로 변합니다. 쇼가올, 이 이름이 핵심입니다. 이 쇼가올은 당신의 끈적한 피와 딱딱해진 혈관에 황금 마법을 부립니다. 구체적으로 쇼가올이 어떻게 혈관을 살리는지 4단계로 설명해 드릴게요. 1단계. 혈관의 가장 안쪽 층을 덮는 내피세포는 혈관 건강의 최전방 방어선입니다.
여기에 염증이 생기면 콜레스테롤이 찰싹 달라붙습니다. 쇼가올은 이 내피세포의 미세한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해서 혈관벽이 항상 매끈하게 유지되도록 지켜줍니다. 이 방패가 깨지면 혈관은 순식간에 노폐물 쓰레기장으로 변합니다. 2단계 피떡 생성 차단. 상처가 났을 때 피를 멈추게 하는 혈소판은 혈관 안에서는 피떡 혈전이 되어 막아버립니다. 쇼가올은 이 혈소판이 과잉 행동을 하는 것을 막아 불필요한 응집을 차단합니다. 이는 뇌경색은 물론 심장마비 예방에도 필수적인 기능입니다. 3단계 혈관 확장. 청소부 혈관이 좁아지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쇼가올은 혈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마치 좁은 터널을 넓혀주는 공사처럼 말이죠. 혈관이 넓어지면 혈류의 흐름은 싸하고 시원하게 개선되고 자연스럽게 혈압이 떨어집니다. 4단계 전신 만성 염증 제거. 만성 염증은 혈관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심장, 뇌, 관절 등 모든 장기를 늙게 만듭니다. 쇼가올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생성을 전신적으로 억제하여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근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임상 연구들을 보면 찐 생강가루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혈압이 평균 10 정도 떨어지고 혈액의 끈적거림을 나타내는 지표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작은 가루 하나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권장량은 1g에서 2g 정도입니다. 티스푼으로 3분의 1 정도 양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위가 약한 분들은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 식후 따뜻한 물에 타서 차처럼 마시는 겁니다. 은은하게 퍼지는 생강향이 하루의 시작을 맑게 해줄 겁니다. 혹은 두유나 플레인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면 알싸한 맛이 중화되어 먹기 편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생강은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드시고 계시거나 출혈 경향이 있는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은 최소 2주 전부터 섭취를 중단하세요. 이 점을 제외하면 대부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가루는 바로 아로니아 가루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푸석해지고 피로가 만성적으로 쌓이는 경험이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모든 것이 혈관의 노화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아로니아는 검은색 작은 열매로 블랙 초크베리라고 불립니다.
이 작은 열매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블루베리의 수십 배, 포도의 수백 배나 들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혈관을 늙게 만드는 주범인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가장 강력한 소방수입니다. 활성산소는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이 손상된 부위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동맥경화가 시작되거든요. 아로니아가 어떻게 혈관을 지키는지 구체적인 4가지 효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강의 항산화 방어막. 아로니아의 안토시아닌은 혈관 벽에 달라붙어 활성산소의 공격을 막아줍니다. 마치 혈관에 코팅막을 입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방어막 덕분에 혈관은 탄력을 유지하고 딱딱하게 굳는 노화 과정을 늦춥니다. 두 번째, 고혈압은 혈관을 터지게 하거나 막히게 하는 뇌경색의 가장 치명적인 위험 요인입니다. 여러 임상 연구에서 아로니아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5에서 10mmHg 정도 떨어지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혈압이 낮아진다는 것은 혈관이 받는 압력이 줄어들어 손상이 최소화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아로니아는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청소 부위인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줄어들면 혈관 벽에 쌓이는 기름때가 줄어들어 혈관이 자연스럽게 넓어집니다. 네 번째, 안토시아닌은 혈관 내피세포가 산화질소를 잘 만들도록 돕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켜 탄력을 회복시키는 물질입니다. 혈관이 탄력을 되찾으면 피가 흐를 때마다 유연하게 반응하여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3g에서 5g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큰술 정도의 양입니다. 아로니아는 맛이 약간 시고 떫은 편이어서 그냥 물에 타 드시면 거부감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나, 사과 또는 꿀 같은 달콤한 과일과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유나 두유에 섞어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로니아에는 칼륨 성분이 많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지만 저혈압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과다 섭취를 주의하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너무 많이 먹으면 섬유질 때문에 배가 불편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루는 뇌세포 자체를 보호하고 회복까지 돕는 기적의 물질입니다. 이 세 번째 비밀을 모르면 앞에 두 가지 효과도 반감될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가루는 바로 강황 가루입니다. 강황, 노란색 카레 가루로 익숙하시죠? 하지만 강황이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수천 년간 인도 전통의학 아유르베다에서 약으로 쓰여온 기적의 물질이라는 것을 아시나요? 강황의 핵심 성분은 바로 커큐민입니다. 이 커큐민이야말로 혈관 건강뿐 아니라 뇌세포 자체를 보호하는 놀라운 방패입니다. 강황이 뇌 건강과 혈관 건강을 어떻게 지키는지 5가지 핵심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커큐민은 염증을 일으키는 경로 자체를 차단하는 강력한 소염제 역할을 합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동맥경화가 진행되는데 커큐민은 이 근본적인 염증의 불씨를 꺼버립니다. 이는 만성질환으로 인한 혈관 손상을 막는 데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뇌경색이 발생하면 죽은 세포 주변의 세포들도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손상을 입습니다. 커큐민은 이 주변 뇌세포의 생존율을 높이고 손상된 뇌세포가 회복되는 과정을 지원합니다. 이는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찐 생강의 쇼가올처럼 커큐민 역시 혈소판이 과도하게 뭉치는 것을 적절히 조절하여 혈전, 즉 피떡의 형성을 막습니다. 혈관 청소와 피떡 방지라는 이중 방어막을 쳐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당뇨병은 혈관을 썩게 만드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높은 혈당은 혈관 내피세포에 직접적으로 손상을 입히기 때문이죠. 커큐민은 인슐린의 민감도를 높여 혈당이 안정되도록 돕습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혈관 손상 위험도 크게 낮아집니다. 다섯 번째, 커큐민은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콜레스테롤을 포함한 독소 물질이 몸 밖으로 잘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이는 간 건강과 혈관 청소에 간접적으로 큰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강황 가루는 하루 5g 내외, 작은 숟가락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엄청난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커큐민은 지용성이라 물에는 잘 녹지 않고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고작 5% 미만으로 매우 낮습니다. 먹으나 마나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커큐민의 흡수율을 수십 배 높이는 두 가지 마법의 조합이 있습니다. 첫 번째, 후추 속의 피페린 성분은 커큐민이 간에서 분해되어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것을 막아 흡수율을 20배 이상 높여줍니다. 강황 가루를 드실 때 후추를 아주 소량 톡톡 뿌려서 함께 드세요. 두 번째, 커큐민은 지용성입니다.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같은 건강한 기름과 함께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따뜻한 우유나 두유에 강황 가루와 후추 그리고 올리브 오일 한 방울을 섞어 드시면 맛도 좋고 흡수도 가장 잘 되는 골든 라떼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강황은 임신 중에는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또한 담석이 있는 분들은 담즙 분비 촉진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은 강황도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수술 전 최소 2주 전에는 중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가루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실천법입니다. 찐 생강가루, 아로니아 가루, 강황가루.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하면 매일 질리지 않고 꾸준히 먹을 수 있을까요? 핵심은 습관화와 시너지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아침 식사 후 황금의 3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 마시는 겁니다. 찐 생강가루 1g, 아로니아 가루 3g, 강황가루 5g, 여기에 후추 한 꼬집과 올리브 오일 한 방울을 추가하세요. 따뜻한 물 200ml에 잘 섞어 천천히 마시면 됩니다. 이 한 컵이 당신의 하루 혈관 청소를 시작하는 신호탄이 됩니다. 마실 때 느껴지는 생강의 알싸함, 아로니아의 상큼함, 강황의 은은한 향이 혈관을 타고 온몸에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두유나 우유에 타서 혈관 청소 스무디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 대용으로 활용하면 포만감도 있고 영양도 완벽합니다. 바나나 반 개나 꿀을 약간 넣으면 맛이 훨씬 좋아져 매일 거르지 않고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가루를 드시고 난 후 몸의 변화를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뇌경색을 완전히 막는 생활습관 관리 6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가루를 드시는 것만큼 중요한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생활습관 6가지입니다. 1. 짠 음식, 단 음식의 소리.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당분은 혈관을 망가뜨리는 염증을 유발합니다. 짜고 달콤한 음식의 소리가 당신의 혀에 즐거움을 줄 때 당신의 혈관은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이하로 제한하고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와 가공식품을 끊으세요. 두 번째, 수면 부족의 냄새. 하루 7시간 미만으로 자는 것은 혈관에게 독약과 같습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높이고 이는 혈압을 올리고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피로로 인한 불쾌한 입냄새가 당신의 몸을 지배한다면 지금 당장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움직이지 않는 몸의 반응. 하루 30분 이상 땀이 날 정도의 유산소 운동은 혈관 내피세포를 자극하여 혈관을 넓히는 산화질소 분비를 늘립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등산 등 숨이 차오르지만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강도를 유지하세요. 4. 스트레스의 싸늘한 기운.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급격히 올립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몸이 싸늘하게 식는 느낌을 받는다면 명상, 요가, 깊은 복식호흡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되찾으세요. 스트레스는 혈관을 짓누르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5. 알코올의 뜨거운 충동 잦은 과음은 간에 부담을 줄 뿐 아니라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부정맥을 유발해 혈전 생성 위험을 높입니다. 술을 마실 때 느껴지는 뜨거운 충동을 이겨내고 주 2회 이하, 한 번에 소주 2잔 이하로 절제하세요. 여섯 번째, 전조 증상의 긴급 신호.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한쪽 눈이 잘 보이지 않거나 심한 어지럼증과 두통이 동시에 온다면 이건 뇌경색의 긴급 신호입니다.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더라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즉시 119에 전화하고 병원에 가야 합니다. 시간이 곧 당신의 뇌세포입니다. 이 6가지를 철저히 지키는 것이 3가지 가루를 먹는 것보다 더 강력한 뇌경색 예방 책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병원에 가서 1분 30초의 진료를 당신에게 유리하게 만들 질문드립니다. 병원에 가셨을 때 의사가 먼저 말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이 적극적으로 물어봐야 합니다. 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의 현재 정확한 수치는 얼마인가요? 그리고 제 나이 기준 정상 범위와 비교해서 어떤가요? 정확한 수치를 알아야 당신의 위험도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복용 중인 약 와파린, 혈압약 등이 이 세 가지 가루, 생강, 아로니아, 강황과 함께 복용해도 안전한가요? 약물 상호작용은 없나요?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상호작용이 있다면 가루의 용량을 조절하거나 복용 시간을 분리해야 합니다. 제 생활 습관과 가족력을 고려했을 때 제가 뇌경색 고위험군인가요? 추가로 경동맥 초음파나 뇌 MRI 같은 검사가 필요할까요? 의사의 전문적인 판단을 통해 현재 혈관의 막힘 정도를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 제가 지금 당장 끊어야 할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튀긴 음식, 흡연, 과음 중 가장 큰 위험 요소를 먼저 제거해야 예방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 네 가지 질문을 통해 당신은 단순한 환자가 아닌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지켜내는 주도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은 이제 병원에서조차 쉽게 듣지 못하는 혈관 건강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뇌경색의 공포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룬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입니다. 찐 생강가루의 쇼가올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끈적한 피를 묽게 만들어 피떡 생성을 막는 혈관 청소부입니다.
아로니아 가루의 안토시아닌은 혈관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압을 낮춰 혈관의 노화를 강력하게 지연시키는 방패입니다. 강황 가루의 커큐민은 후추와 기름을 더해 흡수율을 높이면 뇌세포까지 보호하고 혈전 형성을 이중으로 막는 기적의 방패가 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온라인 쇼핑몰이든 건강식품 코너든 이 세 가지 가루를 즉시 구입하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컵에 이 세 가지 황금 가루를 타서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 한 숟가락의 작은 실천이 당신의 뇌를 살리고 마비 없는 건강한 100세 인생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제가 병원 진료실에서 숨겨왔던 더 깊고 놀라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약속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이 영상이 당신과 당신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기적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30년 신경과 전문의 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